안녕하세요, 박뚜뚜입니다. Apa kabar. 지금 시간이 인도네시아 시간으로 새벽 세 시 오 분이에요. 새벽 야심한 시간에 안 자고 왜 카메라를 켰냐? 바로 오늘 여행을 하려고 하는 곳이 발리에 또 유명한 바투루 산이라고 있거든요. 활화산 중이긴 한데 아궁산 다음으로 발리에서 큰 화산으로 유명한 산이고 전경이 또 유명해서 일출 투어를 좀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일출 투어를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이 지프 투어를 통해서, 마침 제 옷도 좀 지프더라고요. 깔맞춤이 됐는데, 아무튼 그 지프 투어로 일출 투어를 좀 다녀오려고 지금 새벽 세 시에 아직도 잠을 안 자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두 시간을 가야 되기 때문에 차로, 그래서 호텔 픽업을 할 수 있는 픽업 서비스까지 다 투어에 포함된 거를 좀 신청을 했습니다. 발리의 마지막 여행이고 해서 좀 투자 겸 투자를 해서 클룩으로 신청을 해서 갔다 오려고 합니다. 마지막 날이라서 좀 아쉬워가지고 발리에서 함께 많이 영상에 나와준 리아라는 친구가 또 마침 내일 휴무가 딱 맞아가지고 다행히 또 같이 갔다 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고맙게도 새벽 세 시면 친구 자야 되는 시간인데 안 자고 지금 이렇게 친구가 제 호텔로 와서 같이 투어를 좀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어, hello. 픽업차 맞나? 거의 타이밍 맞게 <laughs> 지금 딱 왔네요, 친구. No tired?
Tired.
<laughs> 어, 이렇게 픽업이 왔습니다. Hello. 새벽 세 시면 morning 맞겠네. How long go there?
Around two hours.
Two hours three. <laughs> This time last day Bali travel. So thank you. Terima kasih. Together. <laughs> 음, 여긴가? 바투르 nature hot spring. 어, 이제 지프차들이 한 대씩 도착하고 있습니다. Today our jeep 클룩에 대야겠다고.
Yeah, that is a clue.
클룩, 클룩 집. 어, 이렇게 타라네. 여기 잡고, 으이차! 한 개도 안 보인다 지금 일단. Wow. Wow. Cold? 인도네시아도 이 높은 좀 산에 오면 좀 추워요. 되게 쌀쌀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지프 투어 할 때는 반드시 등산 이런 점퍼 같은 거 꼭 입고 오셔야 돼요. 많이 추워요. 이 동남아라고 생각해도 여기는 엄청 춥습니다.
Starting off-road, bro.
오, 친구 일어났다. 오, 제대로네. 오프로드. 오, 이런 길을 갈 수 있구나, 지프가. 와, 더 올라간다 이제. 오, 운전석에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와, 이거 진짜 정글 탐험이네 여기. 오오오오. 와, 이거, 이거 지나가나? 오오. 와, 여러분들 이거 만약에 서서 가고 싶으면 손잡이 꽉 잡아야 됩니다. 이거. 오! 씨. <laughs> 헤딩할 뻔? <laughs> 와, 씨, 무섭다. 여기 뭐라도 티 나올 것 같다. 이런 길을 가는 체험을 하다니. 야, 오른쪽도 길이 좁은데? 와, 이게 또 내려간다. 와, 오! 오오오. 와, 기사님 운전 잘 하시고. 뭐야, 이분. 와, 여기 사시는 분인가? <laughs> 야, 이 시간에 여기를 걸어서 다니시다니. 이 산을 이 지프로 올라가는 것도 신기한데, 우와, 미쳤다. 아, 자연의 신비네. How was it?
Exciting.
It was the first time?
Yeah.
거의 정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죽이네, 진짜. 오.
Waiting sunrise from here.
와, 지금만 봐도 뭐 장난 아닌데?
In Batur.
어, 바툴. This lake 이름 뭐지?
Yeah, that is Lake Batur, the big one in Bali.
해가 곧 올라오겠는데요? 다섯 시 이십칠 분. You see it?
Scary. 어, 아니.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니까. 오. Sun이 여기서 나오나? 이쪽에서 나오겠네, 해가. 맞지?
음, 음.
사람들 다 이렇게 sunrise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포즈를 알려주는데. 자, 이제 점점 해가 납니다. 친구 이렇게 사진 찍는다고 이렇게 했고. 야, 이쪽이 괜찮네. 포즈, 포즈. 응.
어떡해?
이렇게 S자 형태로 만들어봐, 몸을.
S?
좋아, 좋아, 좋아. 뭐 나온다, 각이. 어, 이 커피랑, terima kasih.
Eh, sama-sama.
Our coffee is coming.
모닝 커피랑 과일하고 샌드위치랑 이렇게 주네요. 이 view를 보면서, 아, 맛지기네. 기사님 너무, 너무 열정적으로 찍어주시는데? <laughs> Egg야?
No, it's banana.
바나나 morning 샌드위치. 음, 근데 아무도 아직 뭐 제대로 포즈 잡고 사진이 아무도 안 찍는데 지금. 발리 하면 계속 바다만 생각했는데 멋진 자연 경관 있는 산과 이 엄청 큰 이 lake라는데 예술이네요. 이건 뭐야? 뭐지?
Fruit sour.
Indonesian fruit야?
음.
Name.
Markisa.
How can it?
오! 진짜? 와, 이거 잘라줬으니까 한번 먹어봅시다. 뭐 이리 생겼노?
It's a sweet, sweet. So
응?
nicer. It's good.
아우, 아, 시끄러. <laughs> 이 seed eat all?
<laughs> Yeah.
필요 정해야겠다. 안 맞다. <laughs> 응.
Sour?
No cold?
No, just use.
저희가 타고 왔는 지프. You don't go. 저거 스윙.
Swing.
밀어줘.
Oh. <laughs> 잠깐만.
Yeah, yeah, can, can. Yeah.
Don't go hard.
오, 오,
Yeah. <laughs> 잠깐만. Die.
No die.
<laughs>
꽉 잡아. <laughs> 좀 더 올라가야 되는데, up.
그만해, 그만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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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ow다.
Yeah.
이걸 왜, 왜 scare 하는 거야?
It's so scary.
부서지는 거 아니야? Wow. 오! <laughs> 잠깐만, 아이씨, 제대로 밀 것 같은데. <laughs>
It's moving.
오! 그래, 이 정도는 해줘야지. <laughs> 오! <laughs>
I think you're gonna block me. <laughs>
No broke. 아, 이제 일출 보인다.
Oh, sunrise.
에, look, little, look here.
It's like this.
아, no, no, no.
Okay, like this.
forty-five degree.
<laughs> forty-five.
가만있어 봐. 모르겠다, 일단. 오케이, go. <laughs>
와.
일단 you first.
조금만. 이거.
응, 응. 오케이, wait, wait. Look here. Little bit. 오. 햇빛 난다, 이제.
One.
음. 오. Little bit look. 너무, 너무 too much다, little bit.
Okay, can you take a picture of me?
음.
You're the photograph.
빛이 역광인데? 좀 길어 보일 수 없나, 다리를? 오케이, 오케이. 아, 어려워. <laughs> 아, 모르겠다.
Come on.
<laughs> 어떻게 해?
No, this one's nice. You need to get more up, not too down.
Checking. 어렵다. 이 참 사진 작가가 되기란.
<laughs>
왜? 나 또 지우지 마! Don't erase.
One hour and only one picture.
You want stand?
Yeah.
이제 슬슬 다들 이제 해도 다 받고 이제 내려가나 봅니다. 야, 이거 완전 바다 같다. 여기 호수 엄청 크네. 위에서 바라보는 게 야, 다른 느낌입니다, 확실히 이게. 아까는 좀 공포 느낌이었는데 밤에, 지금은 숲 트레킹 하는 느낌도 나고. Photo?
Yes.
저렇게 photo 찍어준답니다.
Yeah.
아! 우와. 우리도 저렇게 하자. <laughs> 어, 포즈, 어, 포즈. 어어어어어. 저런, 저런 포즈로 찍고 싶은데 <laughs> 저희는 그게 안 되네.
Lagi?
응.
One, two, three, look up.
Two. 와.
<laughs> It's so cool.
와.
Huh?
오프로드 끝. 어, 저쪽 포인트도 있었나 보네. 사람들이 절로도 내려오네.
They're going there now.
야, 이 country road take me home.
West Virginia.
아니야, 너 West Java야. <laughs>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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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야, 이 집은 뭔가 힌두 스타일이다, 집이. Terima kasih.
Uh, see you next time.
See you next time.
Have a nice day.
오케이. Terima kasih. 차에서 이렇게 주무시는 게 익숙하시겠다, 이거는. <laughs> 오케이.
See right side. That's the volcanic.
아, 저기가 그 바토르 volcano. 오늘의 마지막 장소 커피 플랜테이션 딱 도착을 했는데 딱 루왁 그림이 있네요.
You have a guide here.
This one is a Robusta coffee.
어,
Robusta coffee have a different leaf from the physical to the Arabican. They have a bigger leaf, and then this Arabican coffee, uh, the leaf is smaller.
어,
Uh, Cappuccino or luwak coffee, we call it in Bali. Luwak or cappuccino coffee become from the process. First process, when the lots of coffee, red coffee cherry on the tree, luwak to feeding the coffee. But that animal, the favorite food is red coffee cherry. Very clever animal to choose.
Mm.
Only the good coffee they eating.
Mm.
When the morning time, farmers to collect the food from under coffee plantation.
Mm-hmm.
The also of our luwak is possible to, to release to the wild. This one also forty-five minutes till one hour to a kilogram of coffee.
루왁을 못 보네.
Coffee become the dark color. And after roasting, to make a coffee powder, we have to pounding here.
음,
잘하네.
Yeah.
You can sell coffee.
뚜뚜 커피.
Is bitter taste with your heart
Do the coffee. Yeah.
음.
become sweetie coffee. This is the poo. The poo like this.
Oh.
Yeah. This is the luwak poo.
어, 나.
This is the last washing by hot water. After we are processed, become like this. Look like a peanut. After we are clean.
씻고 나면 이렇게 된답니다.
Yeah.
루악의 그, 루악 똥에 <laughs> 붙은 커피.
Yeah. Mm, yeah. This is cacao.
어, 이게 카카오라네.
After you are roasting for make powder for cacao powder.
우붓이 진짜 밀림 한가운데 같은 정글이네, 정글. 와.
Would you like to try our luwak coffee?
야, 루악 커피.
One luwak coffee.
sixty-five thousand. The other are free, but you have to pay for this.
아, 루악 커피는 따로 돈을 받네. 뭐 어쨌든 루악 커피 발리를 떠나기 전에 먹어보게 되네요.
Your yeah.
오, 왜 이리 많아?
We have tea, coffee, chocolate also.
아,
They have name already. You can follow, yeah.
호. 아보카도, ginger tea, lemon tea. 이건 뭐야? 투, 투, 레몬그라스, mangosteen.
Turmeric. Your Rosella. It's really healthy.
발리 커피, 발리 코코아, 인삼 커피, 코코넛 커피, 바닐라 커피, 생강 커피, 모카 커피. 모카 커피가 제일 맛있겠다. 로젤라.
Here you go. The color is purple.
음.
Purple.
What taste?
Sweet and sour.
로젤라. 약간 좀 싱거우면서 라즈베리 같은 맛이 나는데.
Oh, 맛있.
그 다음에 망고스틴. 왜 이거 포도 맛이 나지? 그 like grape.
Oh,
아, 레몬그라스. 아씨, 이거 맛없는데. 아, 그 태국의 그 레몬그라스 들어간 음식 그거 그 맛이네. Turmeric 이거 삼황 노란 거
it's good. Yummy. I don't know why it's different from the.
뭐 괜찮긴 하네요.
이거 맛있어.
생강티네, ginger tea.
Really good.
아, 네.
<laughs>
맵다. 아보가토 커피입니다. 아보가토 맛 맹맹하게 나네.
어, 맛있어.
근데 커피들이 다 좀 되게 묽어요, 이게.
이거 뭐야?
이게 발리의 유명한 발리 커피입니다.
와.
색깔은 약간 좀 연한 갈색? 맹맹한데? Water 같은데, water. <laughs>
I don't like this bitter. Sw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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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그 다음에 발리 코코아.
맛있어.
약간 카카오 맛 비슷하다. 그리고 이건 인삼 커피 따라해봐.
In some, in some coffee.
인삼 커피. 색깔은 그냥 커피 색깔인데. 아, 푹! 야, 끝맛에 인삼 맛이 납니다. 이건 맛있지 않을까요? 코코넛 커피는. 음, 커피랑 코코넛이 좀 잘 조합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닐라 커피는 뭐 당연히 뭐 맛있지. 이거는 우리가 아는 그 바닐라 커피 맛.
Oh, It's so good.
음. 이 진저, 아, 이거 또 맛없을 것 같은데? 에이, 커피가 맵다! 진저가 아니고 거의, 에이, 칠리 커피인 거 아니야? <laughs> 모카 커피. 색깔은 다 커피 색깔 같아요.
This is better. Better, better.
이거 worse다.
No.
그러면 이제 우리 이거, 이거 loser, 이거, 이거 먹자. 한 입씩.
가위바위보.
아니지, 아니지.
<laughs> I you lose.
천천히 one, two, three.
Don't see.
One, two, three. 아씨. 아니야, 이거 한 입씩이야, 한 입씩.
아니, just finish all.
맞아. 아니야, 한 입씩이야.
He's cheating, guys.
No cheating. I just said one 입.
Oh, he's uh
아, 레몬티 한 입 먹어야겠다. 와, 맵다. 목이 따가워, 이거.
more one more ginseng.
그래, 삼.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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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lass.
아, 이거 너무 많아. Too much one glass는.
Oh,
아, half 너무 많은데.
<laughs>
질 수 없지.
he's gonna lose again, guys.
오케이.
<laughs>
One, two, three. 아씨. 오케이. One, two, three. 아씨.
I just
아, 왜 자꾸 똑같은 거 내는 거야? 오케이. One, two, three. 아씨.
이거 <laughs> 이거 고장님. It's healthy ginseng makes you strong.
I don't need. I already healthy.
Come on, gentlemen.
젠틀맨 저 inside에 있다. 저 정글 숲에. 아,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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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두고 보자.
Ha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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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f.
인삼은 꿀하고 먹어야지. 이 커피가 뭐야.
어, 맛있겠네. 잘하네.
아우, 그나마 다행이다. 자, Ginger tea
Anything you choose. Okay, 가자. <laughs> You already drink too.
먹어봐라.
I'm gonna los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아, 예.
How? How?
Half. 맵대 ginger tea.
I'm a gentlewoman.
오케이.
어, 어, 어.
그렇지 않아? 그냥 다 먹네. 에이씨, 재미없어.
음. <laughs> 맛있겠네.
<laughs> 아, 매운 거 잘 먹어요, 사실 이 친구가.
오케이, 가자.
뭐, 다음 뭐. 아, 다시야?
Ginger <laughs>
아, 저거 진짜 토하겠다.
Oh wait, this is more um
레몬그라스 그것도 싫은데. <laughs> 아니, 그게 더 worse야.
than ginger coffee. Okay.
왜?
<laughs>
너 원래도 이거 했잖아.
Okay, okay, 이거 lemongrass.
응. Loser drink or winner drink.
Loser. Round three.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빨리 와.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아, 예! 레몬그라스!
I I don't I don't like.
드세요.
예.
Okay. What else? 이거.
아씨. 무조건 넘어가야겠다. 진짜 피해야 된다. One, two, three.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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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so fast, so fast. 오케이, 타이밍에 맞아야지.
Of course. <laughs>
One, two, three. 오케이, 오케이.
Oh yeah.
다시, 다시 들어. 이제 real이다.
<laughs> You're too slow.
네가 빠른 거야, 이거.
빨리 와.
One, two, three. 아이! 집에 가자. 뭐 커피고 뭐고.
님.
아, 와, 제일 짜증나는 거 걸렸다.
<laughs>
아, 포도 이거 망고스틴인가 이거 뭐야? 오케이.
Luwak coffee come.
이게 바로 루악 커피라고 합니다.
Okay. I'll just try plain first and then you can try with sugar after if you don't.
루악하고 발리 커피 compare를 합니다. 루악 커피 요렇게 생겼습니다. 똥이라 생각하니까 이게 쉽게 안 들어가는데.
Smell good. It's been washed five times.
그냥 블랙 커피인데?
So bitter.
발리 커피랑 맛을 비교해 볼게요. 좀 더 묽은 맛. 이거는 약간 좀 진한 블랙 커피 맛. 뭐 차이를 모르겠다, 사실 커피를 몰라서. 이게 좀 더 좀 진한 맛입니다. 발리 커피, 루악 커피 요렇게. 이게 좀 더 진한 블랙 커피 맛. 음, 올해도 농사가 잘 되고 있구만. 음, 커피는 루악이야. 커피는 맥심입니다. 제 취향은 아니네요, 루악 커피는. 커피 좋아하시면 여기서 뭐 사면 돼요. 이게 루악 커피. 작은 게 백십만 루피, 이백만 루피. 아무래도 이, 이 노, 노동비가 많이 들어가겠죠. 자, 오늘 어, 바투르 마운틴 가서 이제 일출 지프 투어로 발리의 마지막 여행을 또 즐겁게 해봤습니다. 지프로 사람이 올라가야 될 산을 지프로 한다는 것도 되게 activity하고 재밌었고, 바투르산 정상에 올라가서 보는 일출 호수와 함께 그 풍경도 너무나 멋있었습니다. How was it, 바투르 sunrise view? 그리고 뭐 마지막에 커피 station 가가지고 루악 커피도 생전 처음 먹어보고 뭐 여러 종류의 차도 먹어보고 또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발리에서 또 리아 친구 덕분에 또 즐겁게 재밌게 여행을 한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돼서 발리 온다면 리아 친구와 또 만나서 재밌는 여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erima kasih. 음, 저는 또 이제 다른 나라로 이동해서 또 박뚜뚜의 재밌는 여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Terima kasih.
좋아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